들어주세요. 쭉 밀어주시면은 다리가 뒤로 바뀌면서 불사조로 이렇게 변신되는 레고 따단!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오늘은 비슷한 레고 두 가지를 비교해보고 여러분들이 승자를 정해주시는 막상막하 시간이에요. 아, 오늘 진짜 역대급 막상막하를 준비했는데 심지어 이름까지 똑같은 제품이에요. 바로 닌자고 불의 신전 vs 키마 불의 신전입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이 박스 크기도 완전 똑같았었네요. 제가 닌자고는 정말 여러 번 많이 봤지만 이 키마는 그렇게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진 않았고 이 좋아하는 제품만 몇 개 가지고 있는 정도인데 그 중에서도 이 불의 신전, 어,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요게 십사만 원, 요거는 이십만 원 정도로 이게 한 오만 원 더 비싸기 때문에 브릭수가 좀 더 많고 미니피겨는 똑같이 일곱 개씩 들어있어요. 닌자고 불의 신전은 불의 검을 지키는 드래곤이 있는 신전으로 가마돈이 이 황금 무기를 얻기 위해 카이를 신전으로 유인했었죠. 아, 이때 팔 두 개의 그림자만 나오는 가마돈 굉장히 포스 있었어요. 요게 이제 박스 아트처럼 불의 신전이랑 드래곤이 같이 들어있는 제품인데 좋은 게 뭐냐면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불의 신전 사이에 드래곤이 딱 같이 진열해 둘 수 있는 요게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 키마 불의 신전은 고대 전설에 나오는 불사조 부족의 신전으로 이리스가 카브라산에 있는 걸 발견하고 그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일행이 도착하자 부족의 왕 플로미녹스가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하면서 딱 나오는데 그때 카노바산 정상에 불의 신전이 딱 등장하게 됩니다. 와, 이렇게 불타는 신전이라니, 어, 찐 불의 신전이었네요. 아, 요 키마 제품은 박스 아트는 닌자고보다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이 년 정도 더 늦게 출시된 제품이고 특히 요 뒤에를 보시면은 이제 평상시에는 불의 신전이랑 같이 합체되어 있다가 요 부분이 뚝 띄어져 나와가지고 일, 이, 삼 변신을 거쳐가지고 불사조로 되는 요 기믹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요 닌자고 키마 둘 중에 어떤 불의 신전이 더 좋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모두 모아가지고 결과는 일주일 뒤에 이 영상 고정 댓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막상막하 진짜 결과가 예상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러면 오늘의 막상막하 닌자고 불의 신전 vs 키마 불의 신전 시작하겠습니다. 닌자고 불의 신전 미니피규어는 카이, 잔, 니아, 가마돈, 사무카이, 크런차, 마스터우가 들어있습니다. 야, 지금은 레어 미피가 된 사무카이, 이렇게 황금무기 네 개를 다 들어줘서 진열해주는 게 국룰이죠. 쪼꼬미 가마돈은 너무 귀여운데 사실 이게 미니피규어 평균 사이즈잖아요. 근데 워낙 몸 두 개 가마돈에 익숙해져서 얘는 뭔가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크런차는 이 머리가 정말 디테일하게 잘 나왔는데 아니 요즘 나온 레거시 크런차는 크런차 같지도 않고 너무 단순한 느낌이죠. 아니 어떻게 옛날 게 더 좋...
카이와 자는 훈련 도복, 이 파일럿 때부터 입었던 도복인데 어, 지금 봐도 뭐 무난무난하게 디자인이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안에는 요런 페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니아의 요런 복장도 정말 오랜만이네요. 특히 치파오 오른쪽에 불사조 마크가 또로로록 달린 거, 요거 진짜 이쁘고 얼굴 뒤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투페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오는 아, 이게 사실 레거시 버전인데 아, 이 제품 하도 오래전에 사가지고 오리지널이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오리지널 미피는 이 도복의 허리띠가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키마 불의 신전 미니피규어도 똑같이 일곱 개로 플루미녹스, 폴트락스, 플링크스, 토르막, 리엘라, 스텔서, 붐붐이 들어있습니다. 아, 우리 동물농장 친구들 또 보니까 추억 돋네요. 먼저 우리 양념치킨 불사조 부족들 굉장히 화려하게 생겼죠. 플로미녹스 왕은 진짜 원작이랑 완전 똑같고 키마 미피가 이 머리 조형이 정말 잘 나왔는데 안에도 보면은 똑같이 동물 얼굴이 프린팅 되어 있어요. 폴트락스는 불사조를 조종하는 이제 파일럿인데 요런 긴 낫이 달린 무기를 들고 있고, 아, 얘는 좀 얼굴이 다른 불사조보다 어두운 붉은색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플링스, 이 쪼꼬미 불사조는 무기는 이 플리커를 들고 있는데 아, 닌자고 원소 블레이드 느낌도 나고, 아, 뒤에를 보시면 얘는 날개도 되게 작은 게 달려 있어요. 사자 부족, 호랑이 부족, 뭔가 이 호랑이 기운이 솟아날 것 같은 비주얼인데, 아, 이 토르막은 타이거 파이어라는 이런 멋진 활이 하나 들어가 있고 얼굴은 어, 얘가 진짜 리얼 콤포로스트 호랑이죠. 특히 이 키마 미피들은 갑옷 안에도 이렇게 디테일한 무늬들이 앞과 뒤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리엘라는 주인공 라발의 그녀로 암사자인데 그래서 이 머리도 안을 보시면은 이렇게 여성스러운 얼굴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붐붐과 스텔서, 딱 봐도 악당같이 생겼는데 시즌쓰리의 메인 빌런 아이스 헌터들입니다. 야, 붐붐 이런 쌍도끼를 들고 있는데 아니 비주얼이 어, 얘한테 걸리면 진짜 위험하겠는데요? 그리고 독수리 부리가 원래 이렇게 길었나? 아, 부리가 엄청 크죠? 스텔서는 콜드 스태프를 들고 있는데 이 클로우 같이 생겨서 이 디자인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얼굴은 세이버 투스라서 그런지 이렇게 큰 송곳니도 보이고 한쪽 팔이 클리어 브릭으로 돼 있는 게 이쁘네요. 이제 본품을 보시면은 어허, 둘 다 이 불의 신전이라서 그런지 색감도 좀 비슷한데 닌자고 불의 신전은 높이가 좀 더 높고 키마 불의 신전은 옆으로 좀 이렇게 폭이 넓은 형태의 디자인이죠. 먼저 이 닌자고 불의 신전은 신전 하나랑 드래곤 그리고 조그만 이런 구조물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두 가지 작은 구조물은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나는 이런 북이 올라가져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무기 거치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지금처럼 이렇게 불의 신전을 진열할 때 옆에다가 살포시 이렇게 진열해 두시면은 좀 더 풍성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불의 신전은 전형적인 동양 느낌의 사원으로 이 문의 드래곤 그림이나 조각상들이 한층 더 멋진 디테일을 연출해줍니다. 신전 계단 앞에는 불의 검이 꽂혀 있는데 이게 또로로로로 돌아가고 검을 위로 올려주시면 사원이 반으로 쪼개지면서 열리는, 아 진짜 멋있죠. 이 기믹이 원작에서도 이렇게 반으로 쪼개지는 게 있었는데 그거를 잘 구현해 주었네요. 근데 이제 여기에 다 열린 게 아니라 이렇게 가운데가 살짝 열리고 실제로 이렇게 양옆에서 당겨주면은 최대 여기까지 어, 굉장히 많이 열리죠. 내부를 보시면은 아 이게 겉에는 진짜 멋있는데 안에는 정말 뭐가 없더라고요. 썰렁스 이런 훈련하는 것과 무기가 또 걸려있고 반대편도 간단하게 티 룸 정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카이의 드래곤 플레임은 원작을 보면 진짜 레고랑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특히 올드 레고는 이 통짜 헤드가 정말 멋지고 입에다가 여의주를 물어주시면은 발사되는 기믹도 있습니다. 이제 이 드래곤을 이 불의 신전 이 뒤쪽에 받침대에 딱 올려주시고 머리는 이 불의 신전 동그란 구멍에 드래곤 머리가 잘 넣어질 수 있도록 쫙 맞춰주시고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불의 신전과 드래곤이 합체된 상태가 됩니다. 아, 이게 진짜 불의 신전이죠. 이 내부는 조금 아쉽지만 요 겉에 보이는 이 외관만큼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키마 불의 신전은 이 불의 신전과 세이버투스의 전투 차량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전투 차량 어, 은근 꿀잼이더라고요. 아이스헌터 세이버투스 부족의 차량으로 얼음 송곳니, 볼슈터, 발톱 등 다양한 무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무장뿐만 아니라 차량의 바퀴도 앞은 캐터필러, 뒤에는 큰 바퀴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딱 전투 차량답죠. 위에 보면은 오 여기 키도 보이고 스타일선은 앞쪽에 탑승해 있는데 요거를 딱 잡고 위로 들어주시면은 분리가 되는데 양쪽 날개까지 딱 펴주시면은 이제 하늘을 날면서 공중전까지 가능해지는 거죠. 아, 이런 기믹 너무 좋습니다. 지금 뒤에 뭔가 엄청 눌러보고 싶게 생긴 게 있는데 요걸 눌러보면은 앞에 발톱이 팍! 앞에 발톱이 튀어나가면서 팍 되는데 오호, 요거 꿀잼! 이 불의 신전은 아, 뭔가 이 중세시대에 나올 것 같은 디자인인데 특히 이 입구가 아, 뭔가 알라딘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고 앞에서부터 불이 팍팍! 전체적으로 성벽 높이가 굉장히 낮고 아랍 느낌이 나는 신전입니다. 안에 들어오면은 일곱 개의 파이어 에그가 화염 연못이 있는데 제품에 워낙 이런 볼 브릭이 많아서 구슬치기 한 판 해도 되겠는데요. 그리고 이 뒤쪽이 이제 불사조인데 양쪽 날개 끝은 이런 포탑처럼 돼 있어요. 지금 뭔가 축 처져 있는데 여기다가 미피를 딱 태워주시면은 무게중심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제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 바로 불사조 변신 기믹을 보여드리면 뒷부분에 이 꼬리가 있거든요. 그거를 딱 잡고 들어주세요. 길게 나와 있는 이 머리를 잡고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은 다리가 뒤로 바뀌면서 불사조로 이렇게 변신되는 일단 보시다시피 오, 크기도 정말 크고 한 명, 두 명, 세 명이 탈 수 있는 이런 점도 좋고 어, 이거는 진짜 리얼 찐 피닉스인데? 아까 그 포탑은 날개와 이어져서 이렇게 빨간 날개로 슉 변했네요. 가운데에는 플루미녹스가 탑승하는데 앞에 이런 불의 키도 보이고 불사조 얼굴이 이 금색 브릭으로 이렇게 눈이랑 눈썹을 표현한 게 신박하더라고요. 그리고 머리부터 꼬리까지 쭉 이어지면서 길게 뻗어 있는데 조금 아쉬운 게 꼬리에 이 고무줄이 바깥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좀 가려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몸쪽을 보시면 볼 브릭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또 볼 브릭을 투척하는 기믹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 앞으로 밀어주시면은 불덩어리가 하나씩 뚝뚝뚝 다 썼으면은 이 부분, 이 가슴 부위를 딱 열어가지고 요 fireball들을 탁탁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요새로 변신시켜 줄 때는 아까 했던 거랑 그냥 반대로 똑같이 머리를 잡고 이번엔 뒤로 당겨 주시면은 요런 식으로 다리가 돌아가면서 다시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딱 맞춰가지고 끼워 주시면은 불의 신전으로 다시 합체가 됩니다. 어, 이런 변신 기믹이 너무 간단하게 나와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제품의 스티커가 사용된 부위를 보시면 아, 이게 또 승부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은데, 닌자고 불의 신전은 아예 all printing으로 이런 문들이나 깃발도 다 프린팅 브릭이고 스티커가 전혀 없습니다. 키마 불의 신전은 스티커가 <clears throat> 어, 큰 제품이라서 그런지 스티커도 아주 큰 걸로다가 들어있죠. 지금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어, 전부 스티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닌자고와 키마 불의 신전 대결을 해봤는데, 이 신전이 갈라지면서 드래곤이 딱 등장하는 닌자고 불의 신전이냐, 신전이 불사조로 변신하는 키마의 불의 신전이냐, 댓글로 두 제품 중 더 좋은 제품을 남겨주시면은 그 댓글을 모두 모아서 다음 주 일요일 이 영상 고정 댓글로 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따바!